첫 번째 공격입니다. 나윤정 코너에서 빼줍니다.
아,
아, 공 잃어버립니다.
네.
네.
네, 맞게 들어가진 않았고요.
키아나 스미스의 첫 번째 슛 시도 putback. 이주연 놓쳐. 다시 정리정돈을 합니다. 툭 밀어줍니다. 반대로 갑니다. 아, 놓쳤어요.
하하.
오.
코너에서 시간 쫓깁니다.
자, 시계.
던집니다.
하.
Step back. 높게 뜬 공 림 두 번 세 번 맞고
아하, 네. 뜨는 게 느껴져요.
오, 나이스 패스.
결국 강유림이 살아야 되거든요. 좋은 패스 인사이드 나가타 모에.
아, 좋았죠. 네.
외곽만 있는 게 아니라 two-man game도 굉장히 조합을 다양하게 가져가고 있고요. 골밑 받아칩니다.
오.
이해란 넘겨주지 못합니다.
아, post up 못하니까 대충 막아줘.
다시 인사이드 투입. Post up. 자, 밀리지 않는 강유림 커팅
아, 이걸
아,
들어갑니다.
막아야지, 차라리.
좋았어요.
아,
네.
나가타
아하.
아,
놓쳤어요.
아쉽네요.
자,
강유림 선수를 살리고자 했던 패턴을 한번 더 써봤는데 자, 이용되지 않았고요.
점퍼 실패합니다. 리바운드에서 나가타 모에 가지고 갑니다.
아, 나이스.
Hesitation move 나가타!
아, 아하.
아, 왜 이렇게.
아, 이번에도 레이업 여기서 툭 건드립니다. Two touch.
하하.
파베이스입니다.
아, high low를 하나?
넣어줍니다. 인사이드 스틸 성공입니다.
자, 이것 봐.
이제 자리 잡지 못한 상태에서 나왔고요.
잘 돌아섭니다. 배혜윤 뱅크 shot 득점. 다시 paint zone 왼쪽 갈라줍니다. 던집니다. 나윤정 짧았고요. 리바운드 이주연 spin move 허예은을 데리고 골밑 레이업 성공.
어우. 와우.
떨어집니다.
그렇죠?
나윤정 들어옵니다. 발 빼면서 올려놓습니다.
아, 잘했는데.
실패. 승을 거뒀던 삼성생명 인사이드 커팅
아. 잘 잘라 들어왔어.
와, 좋았네요.
아,
네.
들어옵니다.
자,
이해 강이슬 다시 던집니다. 오른쪽 강했네요.
야, 오늘 리바운드
하하. 아우, 셌다, 셌다.
넘겨주는데요. 오, 허예은의 체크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해란 선수 못 맞고.
원하는 농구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상대를 좀 늪으로 몰아넣는 것인데 자, 1차적으로 성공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이 공을 잡고 짧게 내줍니다.
아, 잘 줬네요. 네.
나가타 모에 어시스트 나윤정 마무리. 스미스 왼쪽 나가타 모에.
자, 반 top으로.
오, 모에 스틸이에요.
어우, 뺏었어.
아, 뭘 잘했어요.
뛰어주는 염윤아고요.
가운데, 그렇죠?
짧게 줍니다.
네.
염윤아 튀어나옵니다.
아, 진짜.
어허, 네. 아, 공격이 좀 워낙 안 풀리자 이혜주 선수가 투입됐고요.
Paint zone 키아나 스미스 돌면서 던집니다.
아, 좋아요.
득점. 키아나 스미스. 네.
볼 하나 잡는 것도 쉽게 못 잡게 하고 있는데요.
석점 실패. 나가타 모에. 가 가운데로 오고요.
아, 여기서 잡으면 받아줘, 빨리.
배혜윤 쪽은 좀 어렵습니다. 바운드 패스 배혜윤 움직이면서 하지만 스틸.
아니. 아, 씨.
속도 붙이나요? 나가타 모에 인사이드
어허, 잘 줬네요.
아우, 이혜준.
정리합니다.
네.
이혜주. 1쿼터 이제 1분대 시간이 남아있고요. 주고받으면서 키아나 스미스 통과합니다.
어우,
자, 2점으로 염윤아 부드럽게 던지는데요. 밀었습니다. 리다 던집니다. 키아나 스미스. 그리고 파울. 팀 파울에 의한 자유투 2개 던집니다.
안 들어갔어요. 발도 왜 이래? 아이고.
오!
자, 이번 것도 안 들어갔어요. 있습니다.
점프패스 인사이드.
아,
짧게 커팅 이혜주 던집니다.
어허,
성공합니다.
와!
야, 네.
아, 원거리 던집니다.
아, 아,
강유림.
오! 들어가네요.
버저비터. 자, 이제 2쿼터 히라노 미츠키. 강유림 다시 던집니다. 석점. 오, 리바운드 주소아.
어우,
오, 지금 들어갔네요.
허예은 돌파. 이혜주 코너에서 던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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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틸.
여기서 수비.
아, 좋아요.
이혜주 선수의 파울.
아하,
자, 허예은 수비 좋아요. Shot clock violation.
걸렸죠?
올리는 KB스타즈. 레이업 올라가는
아,
어우,
강이슬.
좋아요. 네. 자,
이해란 점퍼.
이거 아니죠.
다시 리바운드. 자, 그대로 기습 석점.
아? 오!
오! 자,
허예은입니다. 바짝 체크하고 있습니다. Shot clock 떨어집니다.
아, 어.
강유림 석점.
터지네요.
석점 2개. 강유림
감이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6점 차. 자, 뚫고 갑니다. 리버스 강이슬입니다.
어호, 네.
그리고 허예은
자, 이거 본인이 해야죠.
얘 1대1 안 돼. 아, 그렇지.
커팅 들어옵니다. 골밑 리버스 갑니다.
네, 잘
야,
득점.
봐줬어요.
좋았어.
이해란
그러니까 본인이 한번 턴.
그래?
모의 선택. 그대로 던지는 점퍼.
아,
수비 성공합니다.
아,
배윤 자, 편안하게 던지죠.
하하.
성공합니다.
자, 이번에 길을 좀 열어주고 적극적으로 던질 것 주문했는데,
손이 따라 나옵니다.
어?
오우.
아하.
하하.
아, 볼 체크를 못했네요.
네.
스크린 걸어주고 강유림 다시 top에서 던집니다.
오,
아, 오늘
성공합니다.
오늘 슛감
날이네요.
강유림
잡았나봐.
네.
5개 던져도 나오지 않아요.
넣어줘도 안 돼, 안 돼, 안 돼.
네.
배윤이 나와서 수비하고요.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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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받아서 던집니다. 강이슬 석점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강희 선수가 받아치네요.
터집니다. 네. 자, 속도를 내는 이주연인데요. 그대로 뜨는 이주연.
와, 스피드네요.
와!
아, 염윤아가 첫 패스 받습니다. 인사이드. 자, 강이슬 적극적으로 갑니다.
아, 네, 좋았어요.
오, 강이슬.
아, 늦었, 아, 잘 줬다.
인사이드 김아름 수비를 놓쳤어요. 오, 하지만 이지 샷 해결하지 못합니다.
아유!
바운드 패스. 다시 골밑 고집스럽게 갑니다. 강이슬 연속
아, 좋아요.
야,
네.
득점.
좋은데? 아,
강유림 이제 받았습니다. 5초. 양지수.
시간 다, 아이고, 쟤는,
자, 여기서 스틸을 노리는 양지수. 강유림 뒤로 빼주고요. 쫓기면서 던집니다. 이주연. 리바운드 배윤.
어?
아, 여기서.
오, 네.
트래블링.
<laughs> 자, 배윤 쪽 다시 왔어요. 페인트 존 들어왔습니다. Fadeaway 성공합니다.
아, 안정적이죠.
배윤. 네. 강이슬 두 명의 수비.
아, 걸렸다, 걸렸다.
자, 여기서 잃어버리나요? 자, 염윤아 끈질긴 수비.
자, 오른쪽으로 한번 페이크.
공간 찾습니다.
아이고.
자, 다시 발 빼면서 배윤입니다.
와, 집중력 보소.
정말 대단하네요.
자, one shot play 가나요? KB스타즈.
아, 미스매치.
나윤정 주춤 생각이 많습니다.
아, 못 넣어주면 빨리 top으로.
1초 남은 상황에서 던집니다.
아유.
자, 출발합니다. 배윤 돌파.
뚫었. 아, 아, 안 들어갔고요.
패스 아웃. 나윤정 던집니다.
아, 아, 이게 안 된다고, 얘가.
자, 인사이드 김소담 두 명의 수비 견디면서 골밑
아, 좋았어요.
오.
성공합니다.
네.
점패스 인사이드가
아, 뚫렸어.
아하.
비었습니다. 성공합니다.
네.
배혜윤. 자, 넘겨주지 못합니다.
공격해야 돼. 아, 아니, 아니, 슛.
자, 이제 해결해야죠. 3초.
아,
아이고.
스틸입니다.
읽었어요.
이주연. 자, 중앙에서 그대로 뚫은 이주연. 리바운드 던졌습니다. 결과 들어갔다 나옵니다.
아우, 들어갔다 나와.
자, 이번에 강이슬이에요.
인사이드 putback 강이슬.
네.
부드럽게 스크린 타고 던지는 키아나 스미스 놓칩니다. 리바운드 강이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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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선수를 넣습니다.
자, 공 그대로 흐릅니다. 3초
아이고, 또 시간
자, 시간 없어요.
남았어요. 1대1로 갑니다. 나가타모에 오, 빼줬어요.
쫓긴.
김소남의 코너 석점.
아, 이게 안 들어가네.
인사이드 강유림 바로 던집니다. 실패.
아이고.
있습니다. 한 바퀴 돌아주면서 석점 나가타.
아, 뭐해? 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을 잘 대비하고 있어요.
네. 자, 이주연 어깨를 기대면서 마무리합니다.
야, 이주연이.
한 손 왔습니다.
네. 이혜주 바로 던집니다.
아우.
아,
점퍼 성공.
야, 기가
좋네요.
이혜주.
막히고요.
post 시도합니다. 자, 뒤로 내주고요.
다시.
다시 repost.
아.
계속 돕니다.
And one.
배혜윤 and one입니다.
<laughs>
네, 배혜윤 선수 석점. 배혜윤 선수의 저 중독적인 무브. 오!
어?
아, 여기서 허예은 선수가 볼을 떨어. 다시 배혜윤 또 들어옵니다. 왼손 반칙 유도합니다.
야.
앞에서 수비하고요. 자, 미스매치 상황. 허예은 흔들지 못했습니다. 바운드 패스 어렵게 잡고 모에 놓칩니다.
아, 이거 이지슈 몇 개를 놓쳐, 오늘. 어.
오, 이혜주의 기습 석점 성공합니다.
오, 야.
이야.
이혜주 12점 차. 강이슬 한 사람 따돌렸습니다.
아, 뚫었다, 뚫었다.
두 사람 따돌리고 골밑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진짜, 씨.
자, 다시 키아나 스미스 스텝 백 석점.
빨리.
리바운드 허예 인사이드 one 드리블.
아.
오, 짧게 내줍니다.
아, 지금, 아니, 아.
다시 패스 아웃 석점 들어가지 않.
아.
강이슬 자, 그대로 뜹니다.
아. 어우.
오, 해결합니다.
오, 네.
17득점 있습니다. 자, 올라오는 이해란 block
아,
자, 하지만
shot 나가타 모에.
블락슛.
읽혔네요. 네.
강이슬. 자, 가운데 끌고 가나요?
어우, 잘 찢었어요.
오른쪽 선택 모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이거를 넣, 아유, 진짜.
베이스라인에서 외곽 킥 아웃 던집니다. 이주연 자유투 3개가 주어집니다.
아, 이게 쓰리 샷 파울이 됐어.
두 번째. 자, 김우진 선수가 계속해서 오늘 자, 볼 흐름 어떨까요?
오.
아, 잘 내줬다.
주고받으면서 걸렸나요?
이거는
자, 네.
석점!
들어가겠는데요.
슈터는 살아있습니다. 키아나 스미스. 자, 석점을 실점한 KB고요. 미스매치. 자, 공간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배혜윤 살살 따라 나오고요. 이혜주 6초. 위치는 더 뒤로 물러났습니다.
아.
던집니다. 강이슬 리바운드 끌고 들어옵니다.
아하.
연속 득점을 향해 키아나 스미스.
네.
아.
자, 강희 선수가 지금
그러니까, 아, 뚫었네요.
놓진 않은데요. 파고드는 나윤정 해결합니다.
네.
버저비터 성공.
자, 버저비터 레이업이 들어가.
보여주고 있는 상황 같습니다. 자,
자, 허예은 석점 날아가는데요. 오, 리바운드 흔들면서 점퍼.
아, 들어갔으면 대박이야.
리바운드 이해란, 이주연, 그리고 허예은.
아, 허예은 상대로는?
이주연 던집니다.
아,
실패. 오른쪽 허예은, 나윤정. 아, 나윤정 마지막 터치.
아,
이주연, 배윤 페이크 모션 골밑 튀어나옵니다.
아,
이혜주 공격적으로 갑니다. 던집니다. 오!
네.
와, 진짜 개 잘한다.
오, 좋은데요.
아, 이걸 놓쳐?
첫 패스 catch and shot 성공.
아, 씨.
네. 배혜윤.
아, 지금 염윤아가.
자, 염윤아의 석점. 강이슬 뛰죠.
자, 찬스죠?
자, 바로 올라가야죠.
속공 석점.
아,
리바운드 삼성생명 이해란.
달릴 기회조차 만들어주지 않았어요.
네. 자, 빼면서 조금 패스를.
캐치가 안 되니.
Two man game 김소담 받았어요. 페이크 모션 골밑
아, 들어갔.
아, 좋았어요.
성공.
네.
있습니다. 1대1 돌파 키아나 스미스.
아하.
5초 남았습니다.
아.
라페스 연결 골밑 나가타 모에
야,
오!
놓쳤어요.
오늘은 진짜.
자, 그리고 3명의 슛 들고 갑니다.
야, 턴오버.
자, top에서 deep 3 짧았어요.
에, 웬 막슛.
자, 공 살려왔는데요.
자, 자, 자.
강이슬 잡고 골밑 다시 놓칩니다. 모에도 실패.
아, 진짜 최악이구만, 오늘. 아.
있습니다. 강유림 그대로 던집니다. 자, 슛 시도는 석점이지만 24번이었어요. 뚫었습니다. 키아나 스미스.
아, 네. 기어이 떴네요.
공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경기 마무리됩니다. 최종 점수 63대 46으로 용인 삼성생명이 승리를 거두면서 개막 이후 4연패 뒤 3연승에 성공합니다.
아, 삼성생명의 기세가 정말 무섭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는 뭐 하상윤 감독도 선수를 어떻게 어떤 타이밍에 기용해야 될지 좀 감을.